가수 겸 방송인 김종국이 신혼여행 브이로그를 삭제한 이유를 둘러싼 의혹에 직접 입을 열었습니다. 김종국은 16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지난 영상을 내리게 된 이유를 짧은 글로 설명하기엔 부족함이 있었다며 그 사이 영상 속 형체도 알아볼 수 없는 검은 실루엣을 감추기 위해 영상을 내렸다는 어처구니없는 기사들이 하나둘 올라왔고, 누가 봐도 상식적이지 않은 이야기가 사실처럼 번져나가는 모습을 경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살다 보면 뜻하지 않게 꼬이거나 억울한 일이 생기기도 한다며 결혼식 관련해서도 왜곡된 얘기들이 너무 많아 속상하고 안타깝지만 그 또한 명분을 준 제 탓이라 생각하고 그냥 하던 대로 성실히 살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또 나름 오랜 시간 지켜보셨을 텐데 그 정도로 정신 나간 놈 아니다며 행복하게 하루 마무리 잘하시고 고된 삶을 살아가는 많은 분들 힘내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김종국은 지난 9일 신혼여행 중 찍은 영상을 유튜브에 공개했습니다. 영상에는 김종국의 아내로 추정되는 여성의 실루엣이 잠시 비치며 화제가 됐지만 해당 영상은 다음날 삭제돼 여러 추측을 낳았습니다. 일각에서는 아내의 모습이 노출돼 영상을 내린 것 아니냐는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김종국은 지난달 5일 서울에서 일반인 여성과 비공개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